미국 제75 레인저 특수부대 사령관실. 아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저희 부대는 죽음의 산이라 불리는 네팔의 안나푸르나까지 정복했던 부대입니다. 최소한 비슷한 정도의 레벨은 되어야 훈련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비공식 훈련이라곤 하지만 한국이 웬 말입니까? 이곳에는 여러 명의 특수부대 군인들이 한국으로의 훈련 일정 때문에 상당한 의견 마찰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심지어 상관으로 보이는 사람에게 하극상이라도 일으킬 듯한 뉘앙스로 격해지는 분위기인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한 부대원은 죽음의 산으로 불리던 안나푸르나 때의 훈련 경험까지 들먹거리며 한국으로의 훈련 일정을 반대하고 나섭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들은 마지못해 한국으로의 훈련 일정을 소화하게 되는데요. 그들이 당도하게 된 한국의 명산은 설악산. 하지만 이들은 이곳에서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면서 급기야 게거품을 물고 경악을 하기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도대체 미국 특수부대의 대원들은 한국의 설악산에서 무슨 일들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제75 레인저 특수부대에 복무 중인 마일로 해리슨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제가 복무 중인 산악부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으니 간단하게 언급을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제75 레인저 특수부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미국 육군의 특수작전 부대 중에 하나로 고도로 훈련된 정예 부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부대는 미 육군 특수작전사령부 산하에 있으며 세계 각지에서 특수작전 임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저는 이 부대에 소속되어 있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엄청난 자부심을 느끼는 사람이자 군인입니다. 그러한 자부심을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로 우리 부대는 그야말로 지옥 같은 훈련 과정을 견뎌내야만 진정한 부대의 일원으로 인정을 하는 것에 있습니다. 즉, 특정 고난도의 훈련을 모두 완수해야만 부대에 복무할 수가 있다는 뜻이죠. 레인저라는 명칭 자체가 미국 식민지 시절부터 사용되던 용어로 특수작전을 수행하는 부대를 의미하기에 이름값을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고통이 동반된 훈련들을 견뎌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부대에서 복무하였기에 그 자부심이 하늘을 찌를 듯했죠. 하지만 이런 저의 자부심은 처음으로 꺾일 뻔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네팔 지역에 있는 죽음의 산 안나푸르나의 훈련을 나갔을 때였죠. 안나푸르나는 사실 많은 사람이 잘 알고 계시는 히말라야 산맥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이 히말라야와 안나푸르나를 별개의 존재로 인지하고 부르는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었죠. 전 세계 등산가들에게조차 도전적인 산으로 알려졌으니까요. 간단하게 이 죽음의 산에 대한 프로필을 안내해드리자면 해발 8,091m의 세계에서 10번째로 높은 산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 죽음의 산봉우리 안나푸르나는 하나의 군으로 형성되어 있지 않고 1군, 2군, 3군, 4군 등 여러 고봉이 포함되어 있죠.
즉, 안나푸르나를 정복했다는 것은 1군부터 다른 모든 고봉을 모두 정복했다는 말과도 같았습니다. 사실 안나푸르나라는 명칭은 산스크리트어로 곡물의 여신을 의미하는데 힌두교에서는 이 산을 풍요의 상징으로 여기기에 이러한 명칭을 얻은 것이죠. 안나푸르나를 등정할 때는 북쪽 면과 남쪽 면으로 도전할 수 있는데 각기 다른 위험 요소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북쪽 면 경로는 가장 일반적인 등반 루트로 베이스 캠프에서 시작하여 북쪽 서면을 통해 정상에 도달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등반 루트라고 하나 이 경로는 주로 크레바스와 눈사태의 위험이 아주 큰 지역을 통과해야 하기에 그야말로 목숨을 걸어야 하죠. 반면 남쪽면 경로는 기술적으로 매우 도전적인 형태를 띠고 있는 경로입니다. 엄청나게 가파르고 위험한 빙벽과 암벽 구간이 있으니까요. 이처럼 안나푸르나는 등반의 난이도와 위험성 때문에 죽음의 산으로 불리는데 그 이유로는 첫 번째로 높은 사망률을 들 수 있을 겁니다. 8000m 이상의 봉우리 중에서 가장 높은 사망률을 기록하고 있으니까요. 아직도 등반 시 많은 사고와 사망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나푸르나에는 눈사태와 빙하 이동이 가장 큰 위험 요소 중 하나로 꼽힙니다. 특히 봄과 가을 등반 시즌에 이러한 자연재해가 빈번하게 발생하죠. 실제로 저희 부대원 중에서는 이곳을 등반하다가 목숨을 잃은 부대원도 존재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지역의 날씨는 매우 불안정하고 급격히 변하는데 이처럼 예측하기 어려운 기후 변화는 등반 계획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갑작스러운 폭설이나 강풍이 등반을 방해할 수 있고 스케줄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게 되죠. 게다가 워낙 높은 고도 때문에 고산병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은데 충분히 훈련되지 않은 사람이라면 이런 부분들도 치명적인 위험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죽음의 산을 정복한 저는 그 이후로 안나푸르나가 아닌 다른 산으로의 훈련은 그야말로 식은 차를 마시는 것과도 같이 너무나도 쉬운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저희 부대원들이 한국이라는 나라를 방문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저희들이 훈련 일정을 소화하는 것은 정말이지 지옥과도 같은 일이지만 그 훈련 일정이 잡히기 전까지는 꽤나 널널한 시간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에 그런 시간을 최대한 즐기고 준비하여 훈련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충분한 에너지를 비축해 놓는 경우가 많죠. 게다가 저희도 사람이기에 매번 지옥 같은 산으로만 훈련을 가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캠프파이어를 나간다는 심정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손쉬운 훈련을 나가는 일도 종종 있죠. 하지만 얼마 전 새롭게 진행하게 된 훈련 일정 시즌은 저희에게 있어서는 강도가 높은 산으로의 훈련을 기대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벌써 1년째 난이도가 그저 그런 산으로만 훈련을 나가다 보니 대원들은 물론이고 저 또한 몸이 근질근질했던 것이죠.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산은 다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각각 완전히 다른 느낌을 주곤 합니다. 그 특유의 산세들 안에서 전술적인 훈련이나 체력 훈련들을 수행하게 되면 그 산과 일심동체가 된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하죠. 이번에는 정말이지 오랜만에 그런 느낌을 받고 싶었기에 저희 부대의 상관께서 하시는 말씀에 저도 모르게 대들고 말았습니다. 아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저희 부대는 죽음의 산이라 불리는 네팔의 안나푸르나까지 정복했던 부대입니다. 최소한 비슷한 정도의 레벨은 되어야 훈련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비공식 훈련이라곤 하지만 한국이 웬 말입니까? 지금 저희 대원들은 몸이 근질근질해서 미칠 지경입니다. 이러다가 감을 다 잃겠어요. 정기적으로 지금쯤이면 고강도의 훈련 세션을 잡아야 하는 게 아닙니까? 솔직히 짜증이 치밀어 올랐죠. 이 당시만 하더라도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것이 없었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늘 제 주변에서는 이런 소리를 합니다. 모르긴 뭘 몰라? 인터넷에만 뒤져도 다 나오는데. 그런 바보 같은 소리를 하는 인간들을 보면 참 한심한 생각도 드는 것이 사실이죠. 인터넷에 오만 가지 정보들이 다 나오는 줄 착각하는 그런 부류들 말입니다. 인터넷은 양날의 검입니다. 진짜 정보와 가짜 정보가 넘쳐나기도 하고 생각보다 양질의 정보는 찾아보기가 드물더라 이 말이죠. 게다가 인터넷이 전 세계적으로 하나의 공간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영어권에 있는 사람들이 검색하는 인터넷의 정보들과 한국어로 검색하는 인터넷의 정보들은 완전히 다른 정보들이 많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만 보았을 때는 누군가 한국어를 공부하라는 말도 이해가 가기는 합니다. 최근에는 인터넷상에서 한글로 검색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너무나도 방대해지고 있다는 데이터를 본다면 말이죠. 아무튼 한국에 대해서 아는 것이라곤 분단 국가라는 것, 음식이 맛있는 나라라는 것, 그리고 음악, 드라마, 영화가 유명하다는 것을 제외하곤 제대로 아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그런 곳에 무슨 산이 있느냐고 대뜸 반박을 가했던 것이고요. 실제로 한국의 음식들은 정말이지 마음에 들었습니다. 미국에도 최근에는 한국의 음식들이 조금씩 늘어나는 추세인데 김밥이라는 음식은 마트에 갈 때마다 품귀 현상을 보이고 있어서 구하기도 힘든 상황이니까요. 이런 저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저희 부대의 상사께서는 한치의 흔들림도 없으셨죠. 이봐 마일로 해리슨 하사. 자네 지금 상사한테 개기는 건가? 아무렴 내가 값어치도 없는 곳으로 자네들을 보낼 것으로 생각하는 거냐 이 말이야. 자네 한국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나? 그래봐야 한국 음식 좀 먹어보고 좀비 영화나 보면서 침이나 흘렸겠지. 한국은 말이야. 자네가 생각하는 그런 곳이 아니야. 아마 이번 훈련을 계기로 자네는 한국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달라질 거야. 사실 저에게 있어서 훈련이라는 것은 최소한의 가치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감히 상사께 이런 반응을 보인 것이기도 했죠. 시간 낭비만 하는 훈련은 훈련이 아니다.
라는 것이 저의 가치관이었으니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자랑스러운 미국의 특수훈련을 맡을 군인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언제라도 훈련이 아닌 실전을 대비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 그때는 지옥 같은 훈련들이 감사하게 느껴질 겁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얻을 것이 없는 편한 훈련만 지속하다 보면 언젠가 다가올 실전에서 저의 목숨은 물론이고 소중한 동료의 목숨을 잃게 될지도 모를 일이죠. 저는 그런 것이 너무나도 싫었습니다. 상상조차 하기 싫은 일이니까요. 하지만 저 스스로 부끄럽지 않을 정도의 훈련을 지속해왔다면 그 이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받아들일 준비가 된 것이 바로 저라는 사람이었죠. 그런 마인드를 탑재하고 살아가다 보니 조금은 예민하게 한국에 대해서 받아들였던 모양입니다. 그도 그럴게 한국이라는 나라에는 제가 알고 있는 명산이라 불릴 만한 산들도 없었고 저희와 같은 산악 특수부대원들이 훈련할 만한 곳은 더더욱 없었으니까요. 그럼에도 저는 고지식한 상사의 뜻을 굽힐 수 없었고 기어이 한국으로의 훈련을 나가게 되었죠. 다른 부대원들은 오산 공군기지를 통해 한국에 당도했지만 저와 몇몇 대원들은 자원하여 일반 시민과 같이 인천공항을 통해 한국에 입국했습니다. 항간에서는 미군이 한국에 훈련하러 올 때는 무조건 군용기지를 통해서만 오는 것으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유독 한국에서만큼은 그럴 필요가 없었다고 해야 하겠군요. 실제로 다른 나라의 훈련을 갈 때에는 직접 군사기지를 통해 입국하는 편입니다. 그 이유는 민간인들이 드나드는 민간공항을 통해 입국하게 되면 군사기지로 가는 것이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당연히 군사기지를 곧바로 가려고 했지만 한국을 이미 방문했던 경력이 있던 고참 한 명이 자기는 민간공항으로 가야겠다며 같이 갈 사람은 자기를 따라오라는 거였습니다. 한국은 민간공항에 입국하더라도 군사기지로 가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다며 오히려 이쪽으로 가는 것이 볼거리와 즐길 거리가 더욱 많다고 했죠. 그렇게 도착하게 된 한국의 인천공항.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굉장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생각하던 한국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들 때문이었죠. 인공지능으로 움직이는 로봇들이 돌아다니고 공항 내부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여러 가지 편의 시설들이 있었는데 다른 여러 나라를 다니며 보아왔던 공항들과는 차원이 다른 정도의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러한 충격이 어느 정도였느냐면 제가 도착한 곳이 그 어떤 선진국들보다도 뛰어난 곳이라는 생각마저 들 정도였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놀랐던 부분은 한국의 여러 인프라 시스템들이었는데요. 이런 시스템들을 직접 목격하니까 한국인들이 어느 정도로 불편한 것을 싫어하는지, 그리고 그들이 얼마나 영리하고 뛰어난 두뇌를 지닌 민족인지 대번에 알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한국인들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더 편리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을 늘 생각하는 사람들처럼 느껴졌죠. 한국에서는 지하철로 연결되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가지 못할 곳이 없었죠.
또한 미국처럼 자차가 없다면 외부로 다닐 수조차 없는 그런 상황들은 보기가 힘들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다니지 못할 곳이 없었거든요. 한국에서 오래 사신 분들은 아마도 이런 저에게 말씀하시겠죠. 그게 뭐? 그건 당연한 거 아냐? 이런 말씀을 말입니다. 대부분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미국이나 유럽과 같은 나라들에서 살아보지 않아서 그런 것일 겁니다. 미국은 일단 자가용이 없다면 외부로 나갈 엄두도 못 낼 법한 지역들이 많습니다. 인프라를 즐기기에 빵점이라 이 말이죠. 생각을 해보세요. 한국 분들은 라면이나 김밥과 같은 먹거리를 사기 위해 동네 마트를 가려고 차를 타고 몇 시간을 운전해서 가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하지만 미국에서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거든요. 굉장히 비효율적인 일들이죠. 게다가 고참에게 듣기로 한국에는 택배 시스템이 미친 듯 잘 되어 있어서 그날 시키면 그날 바로 물건이 도착하는 일들도 많고 늦어도 다음 날에는 무조건 배송이 된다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고참이 저를 놀리려는 것으로 치부했는데 한국의 공항에 도착해보니 어쩌면 그 말들도 진짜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죠. 미국에도 아마존 배송이 널리 퍼지면서 과거처럼 몇 날 며칠 동안 택배를 기다려야 하는 부분들이 많이 해소되긴 했지만 한국만큼은 아직 어림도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택배를 하는 사람 중에서 귀중품이고 파손주의품이고 간에 무조건 집어던지는 택배 기사들이 많아서 택배로 주문할 수 있는 품목들이 정해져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런데 듣자 하니 한국에서는 별의별 것들을 다 택배로 주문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럼에도 굉장히 안전하게 배송이 완료되는 편이라고. 뿐만 아니라 한국에는 택배가 도착하더라도 외부에 장시간 물건들이 방치되어 있어도 도난의 위험이 적은 편이라고 했는데 미국은 전혀 그렇지 못합니다. 오죽하면 미국에서는 아마존 택배를 시키려면 집 앞에 CCTV는 필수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겠습니까? 실제로 제 지인의 경험담인데 택배를 시키고 집 앞에 CCTV를 달아놓았는데 아주 충격적인 장면들이 목격되었다고 했죠. 물건을 배송한 택배 기사가 물건을 집 앞에 두고 사진을 찍은 뒤 다시 그 물건을 자기가 들고 가더랍니다. 훔친 거죠. 실제로 미국에서 택배가 분실되는 여러 가지의 신고 중에서는 도둑을 맞는 비율이 극도로 높았는데 그 중에는 택배 기사가 범인이었던 경우도 비일비재했다고 합니다. 이야기가 길어지긴 했지만 그만큼 제가 한국에 오면서 받은 충격이 컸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쩌면 제가 알고 있던 한국의 모습은 빙산의 일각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절실하게 들었죠. 한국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저는 예상치 못한 모습들 때문에 넋이 나가버린 상태였습니다.
미국보다도 인프라가 좋고 선진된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라는 것이 저로서는 믿어지지 않았죠. 그래서 저는 생각을 고쳐먹고 우리가 훈련하게 될 한국의 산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는 꿈에도 몰랐죠. 그곳이 어떤 곳인지를 말입니다. 설악산은 대한민국 강원도에 있는 산으로 다양한 등반 코스와 아름다운 경관으로 유명한 산이었습니다. 1708m의 대청봉을 포함하여 여러 봉우리와 계곡이 있어서 등산객들에게는 큰 도전과 모험을 제공해준다고요. 하지만 그건 일반적인 등산객들에 한해서겠죠. 저는 이러한 산에 대한 소개글을 확인하고 김이 팍 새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상사에게 볼멘 소리를 했죠. 이거 진짜 우리가 제대로 온 게 맞습니까? 겨우 1708m의 봉우리와 계곡들이 있는 일반적인 산에서 제대로 훈련이나 되겠어요? 차라리 그냥 이번 훈련도 휴가 겸 훈련이라고 작전명을 바꿔야 하는 거 아닙니까? 요즘에 전 세계적으로 정세도 좋지 않은 마당에 이렇게 널널하게 시간을 보내도 되는 것인지 의문입니다. 유사시에 저와 동료가 대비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저의 볼멘 소리에 가만히 듣고 있던 고참은 당연히 예상했던 반응이라는 듯 코웃음을 치며 저에게 말했죠. 마일로 해리슨 하사. 설악산이라는 한국의 명산 말이야. 왜 이름이 설악산이 되었는 줄 아는가? 한국에는 아직도 널리 알려지지 않은 최악의 코스를 자랑하는 산들이 많이 존재하네. 그 중에서도 우리가 방문하는 설악산은 그야말로 많은 사람에게 공개적으로 잘 알려진 산 중 하나지. 그럼에도 이 산의 이름이 설악산인 것에는 다 이유가 있네. 자네는 아마도 이곳에서 악마를 보게 될지도 모를 테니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는 게 좋을 거야. 일반인들이 주로 등반하는 설악산의 코스 중에는 소공원 코스가 있지. 설악산 소공원에서 출발하여 케이블카를 이용하고 권금성 소공원으로 돌아오는 아주 낮은 난도의 코스야. 나도 예전에 한국에 잠시 머물 때 가족들과 이 코스를 즐긴 적이 있는데 권금성에서의 경치가 아주 예술이더군. 비룡폭포 코스도 있는데 이 코스는 설악동 소공원에서 출발해서 비룡폭포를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코스지. 난이도는 소공원 코스보다 약간은 높은 편이지만 이것도 비교적 쉬운 코스 중 하나야. 이 코스에서 비룡폭포의 장관을 목격한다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야. 자네도 가족들이 있으니 이 코스를 다음에 한번 경험해보게. 이 친구 성격 급한 거는 정말이지 알아줘야겠구먼. 좋네. 그렇다면 설악산에서 우리가 훈련하는 것이 얼마나 도움이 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볼까? 공룡능선 코스. 이름만 들어도 대충 감은 잡히겠지?
소공원에서 출발하여 비선대, 마등령, 공룡능선, 대청봉, 오색으로 가는 경로지. 난이도? 매우 어려움 정도로 해두자고. 단, 이 코스는 하루로는 부족해. 총 20시간에서 25시간으로 1박 2일로 가야 하는 코스야. 공룡능선은 설악산의 백미로 꼽히는 등반 코스 중 하나로 경치가 매우 아름답지만 등반 난이도가 극악이기에 많은 체력과 등반 경험이 요구되지. 그래서 중간에 희운각대 비포에서 1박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야. 우리의 목표는 이 코스를 14시간 안에 돌파하는 것이네. 중간마다 전술훈련도 포함될 것이고 물론 잠을 자야 하는 상황이 오게 된다면 번갈아 가며 쪽잠을 자야 할 거야. 각자 알아서 말이지. 하지만 제 시간에 훈련을 마치려면 잠을 잘 시간은 부족하리라는 것이 내 예상이야. 어때? 할만할 것 같나? 그러한 고참의 발언에 그제야 침을 꼴딱 삼키며 지금의 상황이 저의 예상대로 휴가 시즌의 손쉬운 훈련 강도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래봐야 코스 자체가 과거 우리가 경험했던 죽음의 산 안나푸르나의 정도는 아니었기에 쉽게 생각한 것은 사실이죠. 하지만 제가 설악산의 공룡능선 코스를 밟았을 때 진짜로 놀랐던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이야, 미국인들이 여긴 또 어떻게 알고 왔어? 군인이요? 아이고, 이거 참 고생들이 많군요. 여기 처음 오는 거면 힘들 텐데 쉬엄쉬엄 오시게나. 자, 힘들면 이거라도 들어. 인자한 눈웃음을 소유한 한국인 중년 남자분이 훈련을 시작한 저희의 곁을 지나가며 말을 걸었습니다. 그분은 영어도 유창하게 구사하셨는데 자기가 가져온 얼음물을 저에게 넘겨주시려고 했죠. 저는 물이라면 우리도 보유하고 있으니 어르신 잡수시라고 했는데 그분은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받아두라며 그냥 물보다 얼음물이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생각이 날 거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놀라웠던 점은 그러한 행동을 하시고는 우리 부대원들보다 빠른 걸음으로 우릴 앞질러 가버렸다는 점이었죠. 뭐야? 대체 한국인들은 어떻게 생겨먹은 인종이야? 그래, 나도 인정한다고. 한국인들이 영리하고 지능이 높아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기술력과 재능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그런데 이건 아니지 않나? 이건 반칙 아니냐고. 덩치는 우리가 훨씬 큰데 어떻게 저 나이에 저런 체력을 지닐 수가 있는 거지? 우린 극악의 훈련으로 다져진 몸이었는데 그런 우리보다도 더 빠른 속도로 이런 자갈과 바위 돌덩이들이 즐비한 곳을 빠르게 이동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이해가 가질 않았습니다. 그랬기에 저는 속으로 저 한국인 노신사분께서 우리 앞이라고 일부러 강한 척을 하려고 무리를 하는 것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만약 그런 것이 아니라면 저라는 산악 레인저 부대 마일로 해리슨 하사가 한낱 한국인 중년 등산객에게 체력적으로 패배했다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상황이 되어버리니까요. 과연 공룡능선을 따라 산맥의 험난함을 온몸으로 느낄 때는 정말이지 패배감을 맛봐야 했습니다.
속으로는 한국의 산맥을 가벼이 여긴 것에 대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죠. 그리고 간절하게 애원했습니다. 두 번 다시는 한국의 산을 무시하지 않을 테니 제발 우리를 순하게 대해달라고 말이죠. 아직 대청봉과 오색이라는 목적지가 남았지만 중도에 하산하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저 스스로 자랑스럽게 생각하던 미국 제75 레인저 특수산악부대원의 일원인 제가 중도에 하산을 하고 싶다는 감정을 느끼다니 정말이지 치욕적인 상황이 아닐 수 없었죠. 안나푸르나에서조차 느끼지 못했던 겸손함을 한국에 처음 듣는 산맥에서 느낄 줄 정말이지 꿈에서조차 알 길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저의 감정은 서서히 경악으로 물들었습니다. 제 앞에 나타난 누군가에 의해서 말이죠. 아따, 미군 양반들 이제 오는가? 우리는 정상 찍고 이제 하산하네? 그래도 초행길에 생각보다 잘하고 있구먼 그래. 금세 포기하고 돌아갔으려나 싶었는데 말이야. 아까 초행길에 보았던 바로 그 중년의 한국인 남자분이었습니다. 비록 저분이 이야기하는 정상인 대청봉과 우리의 정상인 오색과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보다 빠르게 그곳에 당도하였다가 하산까지 하는 저분을 보자니 자괴감이 생길 정도였죠. 분명하게 우리 대원은 한국인 중년 남자분에게 체력적인 패배를 맛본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싸움에서는 그 어떤 것들보다도 중요한 것이 체력입니다. 기본기도 중요하고 기술도 중요하지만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 모든 것들이 무용지물과 마찬가지가 되니까요. 그래서 저는 체력을 아주 중요시했던 것이고요. 그러한 좌절감마저 느껴버리자 지금의 훈련이 좌절감에 물들어서 포기를 해버리고 싶은 마음이 더욱 커져버렸습니다. 하지만 저와 대원들은 인내했고 비로소 정상을 맛보았죠. 그리고 그 아름답고 경이로운 절경에 넋을 잃었습니다. 이래서 내가 산을 버릴 수가 없는 거지 라는 생각과 함께 말이죠. 설악산 정상의 절경은 자연 속에서 느낄 수 있는 황홀함의 극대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언제 이런 산을 경험한 적이 있었나 되돌아보면 없었다고 확신을 할 만큼 말이죠. 그날 이후 저는 훈련이 끝난 고 미국으로 곧바로 복귀할 예정이었으나 훈련이 끝나면 의뢰받게 되는 휴가를 이용하여 한국에 조금 더 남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이제는 한국에 대해서 더욱 강렬한 호기심이 생겼기 때문이죠. 친절한 사람들과 너무나도 편리한 인프라들, 그리고 자차 없이도 제가 가고 싶은 곳은 어디든 갈 수 있는 대중교통 시스템은 저를 유혹하기에 충분했죠. 무엇보다 한국은 화려한 도심 속에 숨겨진 대자연에 미친 듯한 산맥 지역들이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이러니 미국인이 한국 여행에 미치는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드는 순간이었죠.